충북도는 지난 3년간 영충호 시대 리더 충북, 충북경제 4% 실현을 위해 매진해왔습니다. 이시종 지사는 민선 6기 3주년 기자간담회에서 국제행사의 성공적 개최, 37조 원에 달하는 투자 유치, 전국 최상위권을 달리는 각종 경제지표 등이 충북의 위상을 높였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충청내륙 고속화도로의 추진, 청주공항 이용객 증가율 전국 1위 등이 충북 발전을 앞당겼고 9988 행복지킴이 사업, 생산적 일손봉사 사업 등을 추진함으로써 전국적 모범 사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도는 도정 목표인 함께하는 충북, 행복한 도민과 충북경제 4% 실현을 위해 이시종 지사와 공무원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지난 주말부터 사흘간 충북 지역에 내린 비는 평균 1.5mm, 증평이 4.5mm로 가장 많이 내렸지만 가뭄 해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실제 올해 도내 총 강수량은 200.5mm로 지난해 331.8mm에 비해 60%에 불과합니다. 도내 주요 댐 저수율은 충주댐이 28.5%로 저수위 118.7m로 역대 최저치인 114.8m에 근접했습니다. 저수지 평균 저수율도 58%에서 39%로 줄어들었습니다. 계속되는 가뭄으로 농작물 피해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충북도 내 논 피해는 물마름 면적이 56헥타르를 넘었고 밭작물 시든 피해는 23.8헥타르가 됐습니다. 괴산 음성의 가뭄으로 지역 특산물로 꼽히는 고추가 5헥타르가 피해를 입었고 옥수수 4.4헥타르, 콩 2.8헥타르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강수량이 평년에 비해서 거의 한 50% 수준이기 때문에 가뭄이 지속되고 있는데 다행히 요 며칠간 비가 와서 좀 해소되는 경향이 있는데 평년에 비해서는 상당히 이제 그 가뭄이 진행되기 때문에 저희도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가뭄 해소를 위해서 긴급 대책을 추진하고 있고 향후적인 대책도 저희가 나름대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가뭄 대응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가뭄 지역에 양수기 2,018대와 스프링쿨러 1,273대를 긴급 투입했습니다.
또한 급수 차량 940대와 1,932명의 인력을 동원해 가뭄 피해 최소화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논의 경우는 사실은 지금 저수율이 어느 정도 좀 유지가 되고 있고 대책을 세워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논작물, 그러니까 벼 같은 경우는 피해가 그렇게 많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밭작물이 좀 피해가 우려됩니다. 그래서 향후에 긴급적으로 이제는 밭작물 쪽으로 좀 추진하고 또 항구적으로도 이 밭작물의 가뭄 대책을 좀 추진을 좀 하려고 합니다.
기상청은 이르면 이번 주말부터 장마전선이 북상해 충북 지역에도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CBITV 신국진입니다.
충북도가 4급 이상 간부 공무원 49명에 대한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오진섭 충주부시장은 행정국장에, 송재구 자치연수원장은 농정국장에 자리를 옮겼습니다. 정성엽 음성부군수는 보건복지국장에, 김창현 괴산부군수는 문화체육관광국장에, 정인성 수질관리과장은 바이오환경국장에, 성기소 안전정책과장은 자치연구원장에 승진 발령됐습니다. 충주부시장 민관기, 보은부군수 임성빈, 영동부군수 한필수, 증평부군수 이재영, 괴산부군수 박기희, 음성부군수 금한주 등도 자리를 옮겼습니다. 충북 지역 의약품 수출액이 성장세를 이어가며 의약산업의 메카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충북본부의 충북경제 모니터링에 따르면 충북의 의약품 수출액은 분기마다 전년 대비 40%의 증가세를 보이며 2014년 생산액은 전국의 18.6%인 2조 7천억 원에 달해 경기도에 이어 국내 제2의 의약품 생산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주요 제약사의 투자 증가와 오송 제2생명과학단지 활성화, 지자체의 정책 지원 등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집중호우 때 계곡의 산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사방댐 28곳이 추가로 건설됐습니다. 충북도 산림환경연구소는 올해 116억 원을 투입해 보은군 탄부면 대양리 등 도내 28곳에 사방댐을 완공했습니다. 올해는 산사태 취약지역으로 고시된 지역 가운데 주택과 농경지의 피해가 예상되는 생활권 주변에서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외국인이 많은 음성 금항에 다기능 외국인 통합지원센터가 건립됩니다. 행정자치부가 시행한 인구 감소지역 통합지원 공모사업에서 음성 외국인 통합지원센터는 전국 9개 사업과 함께 최종 선정됐습니다. 센터 건립비로 국도비 17억 원이 투입될 예정으로 한국어 교실과 임금체불 상담센터, 외환송금센터를 갖추게 됩니다. 충북 혁신도시 어린이 도서관이 행정자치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해 예산 확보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이에 따라 음성군은 2019년 완공을 목표로 오는 8월부터 예산을 확보해 내년 중 사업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충북 혁신도시 어린이 도서관은 107억 원을 투입해 복합 문화공간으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내년 완공을 목표로 원주 제천철도 복선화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기존 중앙선 서원주에서 제천 50여 킬로미터 구간이 40여 킬로미터 직선으로 복선화되면 운행시간이 40분에서 19분으로 21분 단축됩니다. 현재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 구간의 저속 저용량 급전 방식도 고속 고용량으로 바뀌게 됩니다.
2017년 제98회 전국체육대회, 제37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대한민국 중심고을 충주를 중심으로 충청북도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2017 제천국제 한방바이오 산업 엑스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세계적인 한방 바이오 산업의 중심 충청북도 제천에서 펼쳐질 2017 제천 국제 한방 바이오 산업 엑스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갑니다.